자, 안녕하세요. 3D 특급입니다. 예. 라파스 관련해서 한번 영상을 찍기로 했는데요. 좀 늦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좀 이슈가 있을 때 좀 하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 점점 늦어지는 것 같아서 일단 중간에 하나 찍기로 하겠습니다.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자, 일단은 지금 최근에 뭐 바뀐 내용들은 크게 없어요. 제가 지난번 라파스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듯이 지금 요 구간이잖아요. 3만원대 구간. 자, 3만원 초반 구간. 제가 여기 3만원에서부터 3만 한 2천원? 이 사이는 사실은 이제 앞으로 이제 사도 되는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여기에서 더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난번에 이제 27,200원 이렇게까지 떨어졌던 이유는 그냥 장 상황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래서 이제 마지막 투매가 나왔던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실질적인 마지막 투매는 여기였어요. 여기였고 장 상황이 안 좋아져 가지고 이제 좀 낙하한 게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지금 이제 3만원 초반대 구간은 이제 2만원대 후반도 있었지만 어쨌든 간에 3만원 초반대 이 구간은 사실은 지금부터는 거의 매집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손절칠 사람들은 다 손절치고 나갔어요. 이미 이제 더 이상 남아있는 사람들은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자, refixing이 언제 끝났냐 볼까요? 자, 우리 이제 공부 많이 하셨으니까 잘 아실 겁니다. 한번 refixing 한번 볼까요? Refixing을 보면, 자, 전환가액 조정 4회차. 자, 40,864원까지 refixing이 됐어요. 그쵸? Refixing 됐고, 300억의 돈이, 그 주수로 따지면 그때 당시에는 58만 7천원이었는, 아니, 7천 주였는데, 지금 73만 주로 늘어났어요. 즉, 이제 나중에 두 배가 됐을 때, 지금 현재 가격이 3만원이고, 나중에 이제 한 6, 7만원 정도 갔을 때, 이제 이 주수가 70몇만 주가 돌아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사채권자들이 0%대 이자율로 들어왔잖아요. 그쵸? 주식 오르지 않으면 안 나가겠다 이거예요. 그쵸? 그리고 사측 입장에서도 보통은 이런 전환 사채를 찍을 때, 그쪽이랑 여러 가지 조율하고 이렇게 돼서 우리는 이 정도 투자 받으면 이 정도 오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정도 이득은 되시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랬는데 아마도 지난번 8만원까지 갔을 때가 그들이 원하는 정도의 수익률이 나올 거예요. 그쵸? 거의 2배 정도. 근데 이제 지금 보시면 제가 보기엔 2배까지 올리기는 좀 쉽진 않을 거다. 예. 중간에 한번 손바뀜이 되지 않는 한은, 예, 쉽지 않을 것 같고, 일단은 지금 봤을 때는 자, 우리 40,864원이 전환가액이기 때문에 이 주식은 4만원까지는 일단 가요. 일단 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이게 이제 8월 19일 날 전환사채 발행 결정이 났으니까 이제 2022년, 그러니까 앞으로 한 5개월 정도 남았죠. 5개월 후에는 당연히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오는 구간까지 가 있을 거다. 그러면 사측 입장에서 노력해야 되겠죠. 사측 입장에서도 그 정도로 이 회사에 좋은 평가가 나오려면 여러 가지 노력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알려지지 않은 뭐 여러 가지 호재가 있을 수 있겠죠. 뭐 저희는 모르지만 사채권자들은 알 수 있는 그런 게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일단은 소주연이 사실은 이제 낙동강 오리알이 됐죠. 안타깝게도. 소주연은 나름대로 노력했지만 전략과 전술이 잘못됐었다 라고 표현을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그만큼 이제 노력을 많이 했어요. 노력은 많이 했는데, 제가 보기에는 너무 높은 구간에서 많이들 샀어요, 소주연이. 그렇기 때문에 소주연이 결국에 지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소주연의 그 앞쪽에 있었던 사람들은 그러니까 낮은 가격에 많이 샀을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 이후에 들어오는 대부분의 소주연 사람들은 4만원 이상, 5만원 이상, 그 다음 6만원 이상, 거기 가격대가 제일 많았기 때문에 이렇게 떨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방어할 수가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소주연이 질 수밖에 없는 게임을 하게 된 겁니다. 사채권자들 입장에서는 이미 8만원대 보시면 8만원대에서 거래량 폭락할 때 이미 상당수가 털었어요. 그게 어디 쪽인지는 모르겠지만 예상하건대 사채권자 쪽에 들어올 때 그 12권자가 들어오는다는 그런 소식을 알 수 있었던 사람들의 투자들이 상당히 들어왔었고, 그 투자 등의 상당 부분이 8만원대 이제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소주연은 그 물량을 그냥 몸으로 다 떠안았죠. 예, 추가 매수하고 매수 엄청나게 많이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는 게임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저 역시도 사실 그때 당시 오판을 했던 게, 그러니까 4만원대에서 버티고 다시 올라갈 줄 알았어요. 근데 거기에서 오르다가 5만 몇천 원까지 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하는 식으로 갔었죠. 예, 그게 이제 아무래도 경영권 분쟁이 중간에 좌초되길 바라는 쪽에서 분명히 좀 그렇게 한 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게 이게 주식수가 워낙 적은 주식이기 때문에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쪽에서 이제 프로그램 매매랑 잘 이렇게 하다 보면 충분히 좀 하방으로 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를 다시 그 물량을 다 떠안아서 올릴 수 있는 정도의 재력이 있는 사람이 혹은 세력이 올리려고 했다면 그 물량까지 먹으면서 올려가지고 다시 올렸겠죠. 하지만 그런 세력은 없었다. 예, 그래서 경영권 분쟁은 결국에는 수포로 돌아간 거고, 자, 이거 지난 얘기 들으니까 그냥 그 정도로 하고요. 앞으로가 중요하잖아요. 앞으로가. 그래서 앞으로를 봅시다. 자, 일단 전환가액 조정이 4만원대 됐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 이제 라파스가 지금 이제 3만원대 초반이에요. 그쵸? 그럼 여기서 더 떨어져서 2만원대 간다? 그거는 저는 아닐 거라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횡보를 좀 시킨 다음에 아마도 뭐 4월달, 5월달 정도 되면 조금씩 이제 오르는 기미가 보이고, 이제 회사에서도 노력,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은 모든 사람들의 방향이 똑같긴 해요. 사채권자들, 그리고 그 관계자들, 혹은 그 다음에 이제 사측도 마찬가지고. 자, 사측도 의지를 보였죠? 한번 볼까요? 요거 한번 보고 갑시다. 주식 매수 선택권 부여에 관한 신고를 했어요. 무슨 소리냐? 행사 조건이 3만원이에요. 보통 주식 3만원으로 해서, 자, 봅시다. 62,500주를 요런 분들, 이름은 읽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보시면 되니까. 요런 분들의 주식들, 자, 합하면 요런 주식들, 이 주식 수가 총 얼마예요? 62,500주죠. 요 주식을 권리불량일 전일의 종가인 30,150원으로 해서 행사 가격을 30,150원으로 했다. 즉 무슨 소리냐? 자, 어떤 생각이 했어요? 자, 30,000원으로 봤을 때 이제 요 금액이 사실상 이제 최저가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요 사측에서 요 가격에 이렇게 해가지고 주식 매수 선택권을 부여한 겁니다. 즉 이제 제가 생각했던 대로 3만원대 초반이 사측이 생각하기에도 마찬가지고 마지노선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이게 나중에 6만원까지 가면 이분들은 두 배로 exit 할 수가 있겠죠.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은 1년 후에, 자, 1년 후에, 즉 금년 8월, 자, 전환사채권 발행된 지 1년이 금년 8월이니까 앞으로 5개월 후에 주가가 어디까지 갈 거라고 생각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고민을 해보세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당연히 적정 수익률은 나오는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어디까지라고 얘기는 안 하겠어요. 제가 그렇게 예상하는 게 큰 의미는 없으니까. 하지만 여기가 4만원 정도가, 요 정도가 이제 본전이죠. 본전. 그리고 요 정도 가게 되면 50% 수익, 그쵸? 대충 50% 수익. 그 다음에 이 정도 가면 이제 100% 수익. 요 정도는 알 수가 있겠죠. 2배까지 먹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보는 거고, 이게 전고점이에요. 자, 그러면, 자, 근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구간, 자, 뭐 물타기 했다고 쳐도 한 요 정도 구간이겠죠. 한 5만원에서 6만원 구간이 생각보다 두터울 수 있다. 여기는 아마 뭐 그때 가서 다시 자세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제 일단은 이제 5만원대 구간까지 간 다음에 다시 얘기 나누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 4만원 구간 넘어가고, 그 다음에 다시 영상을 한번 다시 찍을 텐데, 예, 제가 보기엔 4만원까지는 뭐 여유 있게 갈 거다. 뭐 언제 가느냐? 그거는 이제 제가 뭐 날짜를 정할 수는 없는 거고, 여러분이 좀 버티셔야 돼요. 여기 못 버티시면 안 되고, 얘네들 여기에서 횡보시키는 게 무기입니다. 어차피. 그러니까 횡보시키는 게 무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여기서 견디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 구간은 견디시면 무조건 좋은 일이 생긴다. 다만 여기에서 최대한 시간을 끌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할 거다. 왜냐면 개미들이 지금 많이 물려있는 거 알거든요. 그 물량들을 밑에서 받으면 좋은 거니까. 누가요? 세력들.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세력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얘기하는 거예요. 그쵸? 있을 겁니다. 없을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누가 올렸어요? 그쵸? 여기서 올리고 여기서 누가 하락시켰겠습니까? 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자, 그래서 자, 주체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런 작업들을 하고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어쨌든 여기가 지금 최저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이하로는 거의 안 떨어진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뭐 최근 폭락에서도 라파스는 거의 폭락 안 했어요. 그쵸? 거의 안, 물론 그 다음에 좀 많이 반등을 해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그런 기미는 없지만 그것도 이제 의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된다고 봅니다. 조금만 기다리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거니까 좀 기다려 주시고, 그리고 이제 제가 추천했던 종목들 좀 보시고, 그리고 제가 얘기 드렸듯이 overhang 이슈 있는 종목들 이제 카톡방에서는 얘기 드렸는데, 그 overhang 이슈가 이제 뭐 무슨 증권방송 이런 데서는 overhang 이슈가 있으면 무조건 나쁜 거다라고 얘기하고 뭐 그런 식으로 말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그렇지 않을 수 있다. 예, 그거는 뭐 이제 여러분들과 뭐 카톡방에서도 제가 뭐 얘기를 좀 드렸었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면 되고, 예. 자, 요 정도 얘기를 드리고 오늘은 마감을 할게요.